자, 반갑습니다. 수급 단기반 구본입니다. 오늘은 이제 에, 내일하고 모레 에, 신규 공모 예정인 어, 로봇 회사 한 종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이름은 이제 에스비비테크. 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기업이 에스비비테크의 이제 홈페이지거든요. 어, 뭐 볼 베어링, 또 로봇 감속기, 또 협동 로봇에 들어가는 아, 요런 이제 로봇 핵심 부품을 어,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 우선 이제 이 회사에 음, 홍보 영상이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예, 시청하시고 어, 공모 개요하고 또 기관 수요 예측 이런 거 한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비비테크. 험한 지형을 사람 대신 탐색하는 로봇에서부터 교육용 로봇, 맹인 안내용 로봇, 의료용 로봇 등 에스에프 영화에서 보아오던 로봇 시대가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 산업은 인간 생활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며 나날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노령화가 진행 중인 세계적인 추세에 사 차 산업혁명이라 불리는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 산업인 첨단 로봇 산업에 도전장을 낸 저희 에스비비테크는 보유 중인 구동 분야 원천 기술을 활용한 로봇 구동의 기계적 필수 요소인 정밀볼, 베어링, 정밀 제어 감속기를 개발, 국산화하고 나아가 협업 로봇 시장의 새로운 플랫폼인 모듈형 로봇 개발에도 성공하였습니다. 에스비비테크는 전량 수입에 의존해오던 특수환경용 베어링 및 구동장치를 국산화하여 우리나라의 주요 산업 발전에 기여해왔습니다. 고질적인 수입품의 고단가, 납기, 에이에스 등의 문제를 해결하였고 에이치에이디디용 특수볼, 엘시디 및 반도체 제조라인의 로봇 구동장치 등 국내 효자 산업 발전의 역사 속에 숨은 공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다양한 정부과제 수행 및 내부 연구개발 등을 통해 쌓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특허 및 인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방벤처기업으로 선정되어 방위사업의 핵심 기술 국산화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로봇의 관절에 필요한 기능을 하나의 모듈로 제작한 엠알 액추에이터는 선진국의 고성능 로봇들과 경쟁할 수 있는 높은 가성비를 통해 현재 국내외 로봇 시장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로보 감속기는 소형화, 경량화, 고감속비, 초정밀의 특성을 갖는 독특한 형태의 감속기입니다. 이러한 성능적, 구조적 특성으로 인해 기존 일본에서 독점 제조 판매해왔으나 에스비비테크는 이천팔 년부터 개발에 착수하여 국산화에 성공하였고 국방과학연구소와 방위사업청 사업을 통해 우수한 기술력을 검증받았습니다. 독자적인 공구 설계가 가능하여 빠른 납기 대응이 가능하며 신규 제품에 대한 특수 모델 제작이 가능합니다. 특수 환경용 하이브리드 베어링은 다양한 산업 분야의 특수한 환경에 적합한 소재를 선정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로보 베어링은 매우 작은 정사각형의 단면을 갖고 있어 가볍고 적은 공간에도 적용할 수 있으며 고정밀, 저소음, 높은 하중 전달 능력을 특징으로 주로 반도체, 로봇, 국방 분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수 환경용 세라믹 구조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볼트 너트, 기타 특수 구동 부품 등은 고객 맞춤형 대응이 가능합니다. 소재 선정부터 기획, 설계, 제조, 판매까지 총괄 시스템을 자체 구축하고 있으며 철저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통해 고객 만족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스비비테크는 대한민국 기간산업인 정밀구동 기술 분야의 한 축을 담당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정밀구동 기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전 세계 신기술의 메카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에스비비테크.
자, 영상 보신 대로, 어, 각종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을 이제 만드는, 어, 회사이고요. 이 회사 이제 공모 개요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공모 개요는 총 공모 주식수가 이제 백팔십만 주, 또 상장 예정 주식수는 이제 오백구십사만 주, 공모가 희망 밴드가 만 백 원에서 만 이천사백 원인데 상단 밴드 만 이천사백 원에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좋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총 공모 금액은 이백이십삼억, 예상 시가총액은 칠백삼십칠억으로 아주 소형주입니다. 아, 청약일은 이제 시월 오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그 다음에 환불일은 시월 십일일, 상장일은 시월 십칠일, 어, 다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네요. 청약 가능 증권사는 이제 미래에셋, 예, 증권사가 되겠습니다. 수요 예측 경쟁률은 상당히 셌습니다. 수요 예측 경쟁률이 천육백사십사 대 일. 어, 상당히 요즘 공모주 시장이 안 좋은데 이렇게 상당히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통 가능 주식수는 오백구십사만 주 중에서 한 이백만 주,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금액으로는 이제 한 이백오십일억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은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이제, 에, 로봇주들이 가장 핫하게 이제 부각되고 있는데, 어, 요 이제 에스비비테크도 신규 상장하면은 어느 정도 기간 물량 소화한 다음에 또 소형주이기 때문에 가볍게, 에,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내일부터 공모하는, 어, 에스비비테크, 어, 로봇, 어, 감속기, 또 볼 베어링, 또 이런, 어, 로봇 관련 부품, 핵심 부품을, 어, 일본에서 수입하는 부품들을 이제 국산화 해가지고 일본 제품하고 성능은 동일하고 가격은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또 납품, 어, 기간도 상당히, 이, 일본은 한 뭐 주문하면은 십 개월 걸린다는데 이 회사는 한 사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회사 잘 청약이나, 어, 투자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